안녕하세요. 수염민 철사장입니다. 제가 수염을 길러온 지 어, 벌써 삼 년이 됐더라고요. 근데 제가 삼 년 동안 솔직히 좀 질렸거든요. 그냥 확 변화를 주고 싶어서 어, 그냥 밀어봤는데 어떤가요? 네, 제 여자친구는 지금 당장 길러라, 어, 너무 별로다라고 말은 하고 있는데 어, 원래 여자친구가 좀 이렇게 수염난 남자를 좋아하거든요. 아니 근데 저는 어, 막상 미니까 어, 좀 젊어 보여서 좋았습니다. 어, 제가 얼마 전에 어디 행사장 갔었는데 어떤 분이 저를 사십 대 중반으로 보고 있더라고요. 좀 충격을 받았는데 어, 제 나이는 어, 아직 사십 대가 아닙니다. 지금 이거 듣고 또 놀라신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, 아직 사십 아니에요. 뭐 이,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, 제가 벌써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어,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이제 일 년이 됐어요. 네, 제가 말하는 그 본격적인 시작은 어, 롱폼을 만들어서 올린 시기입니다. 아직 일 년 안 되긴 했는데 뭐 곧 있으면 일 년이 되니까 그냥 일 년이라고 그냥 편하게 말을 할게요. 그 일 년 동안 진짜 열심히 해보고 어, 안 되면 그냥 그만둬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이게 의외로 제가 생각하는 기준보다 좀 더 잘 됐습니다. 왜냐면 제가 원래는 일 년을 기준으로 해서 음, 구독자 이천 명 정도를 예상을 했어요. 어, 다른 분들은 또 이천 명이 되게 높은 숫자라고 일 년 안에 이천 명 만드시는 분도 뭐 그렇게 요즘은 드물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했었는데 저는 그냥 호기롭게 그냥 이천 명의 구독자를 기준으로 이렇게 시작을 했죠. 근데 이제 벌써 이제 구독자 오천 명이 곧 있으면 돼가는데 어, 제 입장에서는 엄청난 큰 성공입니다. 아, 이 자리를 빌어서 어, 저를 구독해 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어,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이제 일 년이 됐으니까 이제 기존에 만들었던 영상들을 한 이 주 전에 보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그 영상들을 다 본 결과 어, 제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. 저는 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제가 이제 인스타에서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어, 저가 가지고 있는 그런 옷들 가지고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서 어, 이렇게 선보이잖아요. 그렇게 되면 어, 되게 단편적인 사진 몇 장, 그리고 뭐 릴스라고 해봤자 뭐 삼십 초 정도의 그 설명? 이 정도로밖에 제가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, 없잖아요. 그게 좀 항상 아쉬웠거든요. 뭔가 좀 더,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취향이나 아니면은 뭐 이번에 구매한 뭐 제품들 같은 거, 그리고 이제, 어, 다른 업체에서 보내준 제품이지만, 어, 제 기준에서 너무 좋았던 제품들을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게 항상 아쉬웠어요. 그래서 만든 유튜브 채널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건 팔로워분 그리고 구독자분들하고 좀 더 친밀해지고 싶었어요. 근데 제 기준에서는 그건 좀 실패를 한 것 같더라고요. 뭐 제 주변에서 저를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제가 그렇게 진지하거나 그리고 뭐 그렇게 막 설명을 막 이렇게 한다거나 그런 사람하고 좀 거리가 멉니다. 오히려 좀 약간 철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듣기도 하고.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어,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재밌는 영상을 좀 만들어가는 약간 그런 거를 원했거든요. 제가 본 저의 일련의 영상들을 보니까 그냥 진지하고 설명충에 가장 심각한 건 노잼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<laughs> 제 영상 보고 재미가 없으니까 어, 이거 좀 심각하다. 이거 계속 이런 식으로 이런 포맷으로 가면은 어, 좀 난 이거 오래 하고 싶거든요. 근데 그렇게 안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어, 요 근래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전보다는 살짝 그 좀 진중함을 빼고, 뭐 전에는 막 대본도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이렇게 먼저 타이핑해서 쳐서 그걸 보고 이제 읽는 약간 앵무새 같은 그런 포맷으로 나갔었는데, 지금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약간 더 자연스러운 어, 오히려 이제 대본이나 이런 것들은 최소화하고 좀 더 라이브로 좀 약간 로우하게 좀 약간 어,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근데 그전에는 되게 딱딱하게 하다가 갑자기 또 제가 이렇게 풀어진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면 좀 놀라실 수도 있으니까, 이제 그 전에 이제 미리 예방책으로 <laughs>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제 그 채널의 모토가 멋있는 아재가 되는 과정이란 말이에요. 그게 제가 멋있는 아재다 이게 아니고 제 자신이 이제 멋있는 아재가 되고 싶어서 그 과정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는 그 채널이에요. 이게 뭐 멋있는 아재라고 할 수 있는 기준은 많이 있겠죠. 뭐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도 있을 것이고, 아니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뭐 사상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그거 자체가 멋이라고 할 수도 있죠. 그리고 뭐 무엇보다도 라이프 스타일 자체가 어 되게 멋있는 사람? 저는 이제 그런 사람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 패션에 국한돼 있지 않고 좀 약간 여러 가지의 분야를 좀 하고 싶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남자가 가지면 좋을 뭐 취미라든지, 아니면 뭐 제 라이프 스타일 같은 거를 담아서 이렇게 보여드린다든지, 뭐 이런 쪽으로도 영상을 한두 개씩 어 만들어서 어 보여드릴 생각입니다. 일 년 동안 어떻게 보면 제가 되게 편하게 컨텐츠를 찍어 온 것 같아요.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작업실에서 그냥 뭐 촬영 장비 같은 거 몇 개 구매해서 그냥 가지고 있는 옷들로 그냥 이렇게 소개하는, 일방적으로 설명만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영상 찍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고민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. 이제 일 년이란 시간도 됐고 어느 정도 이제 경험치도 쌓였고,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도 이제 많아지면서 뭐 제 기준에서 많아지면서 약간의 약간 사명감을 느끼기 시작을 했어요. 좀 더 좋은 영상을 어, 보여드려야겠다. 뭐 여러분들의 그 시간은 소중하잖아요. 어, 그, 그 소중한 시간을 제 영상을 보는데 이제 소비를 하시는 거니까 조금 더 어, 좀 책임감 있는 영상을 만들어야겠다. 좀 재밌는 영상도 어, 만들어야겠다. 이런 생각을 요 근래에 하면서 좀 채널의 방향성을 좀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때까지는 많은 시행착오가 있을 예정이고요. 뭐 그럴 때마다 뭐 저에게 댓글로 어 뭐 이런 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 좀 이런 거는 좀 별로네요 라고 이렇게 댓글로 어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 아무튼 오늘 어 할 얘기는 이거였고요. 어 지금까지 이제 일 년 동안 뭐 이제 구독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일 년 동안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는 더 편하고 그리고 재밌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더 친근한 컨텐츠로 어, 다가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다음 영상부터는 뭐 이렇게 앵무새처럼 설명만 하는 그런 게 아니고 뭐 온전히 제 뭐 생각이나 약간 이거에 대한 나의 그 견해, 의견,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약간 묻는 어, 그런 컨텐츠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멋있는 아재가 되는 그날까지 철사장이었습니다.